Hear the night storm young. Feel my soul at the fear. Through the dark.
네, 안녕하십니까. 예, 리버스 라이딩 아카데미입니다. 오늘 제가 촬영을 하는 목적은 여러분들께 이 엘르베이트 부츠, 부츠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합니다. 보시면 이 부츠가 예, 제가 주행 촬영을 위해서 이미 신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신품 느낌은 안 나실 겁니다. 자, 이 on-road 라이딩 부츠의 핵심 부분은 주행을 하실 때 발목이, 발목이 탄탄하게 지지가 되어야 되는 게 좋습니다. 네, 발목을 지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왜 그런지는 차차 말씀을 드릴 것이고, 예, 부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모델은, 네, 이 모델은 on-road, 예, on-road 세미, 세미 서킷 주행도 일부 가능은 합니다. 그러나 하드 퍼포먼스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어, 네, S MIURA AIR 모델입니다. 에어이기 때문에 네, 여름용이에요, 여름용. 그래서 여기 가죽에 보시면 펀칭이 엄청 나 있고요. 제가 주행을 해본 결과 이 부츠는 통기성이 엄청 좋습니다. 저도 나름 이제 여름용 부츠를 많이 사용을 해봤지만, 음, 그렇게 시원하진 않거든요. 네, 그렇게 시원하진 않은데 이 모델은 정말 시원합니다. 네, 요거는 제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 정말 시원하고요. 음, 그 다음 이 요목조목, 네, 한번 구성을 살펴보면 이 완전 하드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안쪽 이 종아리를 고정하는 부분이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 찍찍이. 찍찍이로 되어 있는데 라이딩을 경력이 꽤 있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찍찍이 부분이 사용하시다 보면, 음, 이 결속력 요게 너무 이제 약해지면서 쉽게 떨어지는 경우, 그 다음 이 안쪽이 약간 너덜너덜 되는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이 엘리베이터 부츠는 이 부분이 굉장히 딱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찍찍이의 결속력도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제가 또 사용을 해보니까 발목을 또는 종아리를 확실하게 조여주는, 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부츠로서 갖춰야 되는 발목을 지지하는 역할이 확실하게 해주고 있다. 음, 그래서 아주 괜찮은 상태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에요. 발목, 발목 셔링 부분이 기어 변속이나 브레이크 사용을 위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발목을 계속 구부렸다 폈다 하셔야 돼요. 뭐 당연히 걷기도 하실 것이고, 그런데 이 부분이 너무 유동성이 없다든지 하게 되면 발목에 피가 안 통한다든지, 또 이제 장시간 사용하면 어떤 배김이 있다든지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발생할 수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되어 있고 움직일 때 주름을 자연스럽게 잡을 수 있게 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뭐 다른 기타 브랜드들도 다 기술을 가지고 계시지만 조금 독특하지 않나, 예, 충분히 예, 역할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 뭐 요런 shifting pad, 미끄러지지 않게 돌기형으로 되어 있고 재질도 네, 미끄럽지 않고 어느 정도 내구성이 갖춰져 있는 네, 그런 재질로 보입니다. 보시면 지금 이 부츠에는 재밌는 어떤 특징이 있는데, 엘르베이트라는 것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남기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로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여섯 군데, 일곱 군데. 그렇습니다. 누가 봐도 엘르베이트다. 네, 발바닥에도 있죠. 여덟, 아홉 이렇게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들의 로고를 이 정도까지 박았다는 것은 품질에 자신이 있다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이 부분 보시면 이태리, 네, 이태리 tricolor가 있죠. 예. 그래서 음, 이것 또한 어떤 자부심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 가장 독특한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 보시면 빨간색 보이시죠? 이게 toe slider의 마모 한계를 보여주는 네, 그런 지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주행을 하시면서 노면에 이렇게 반복적인 갈림을 해서 이게 소모가 되면 이 마모 한계선이 교체 시기를 알려주는, 마치 타이어에 있는 마모 한계 지점처럼 이렇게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여기에 벤트가 있어요. 여기에 벤트가 있기 때문에 공기가 앞쪽에서 발등 쪽을 통해서 들어와서 발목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네, 아주 생각을 많이 하고 만드는 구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이 이 바닥 고무도 상당히 쫄깃쫄깃합니다. 쫄깃쫄깃하기 때문에 이 라이딩을 조금 스포츠하게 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이 풋페그에서 내 발이 얼만큼 지탱이 되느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발이 자꾸 미끄러진다든지 아니면 나의 체중 이동을 할 때 발이 제대로 지탱을 못 해주면 결국은 주행 능력, 주행 성능 모든 것이 흐트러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까지도 신경을 써서 만든 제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여기 복숭아뼈, 복숭아뼈 protector죠. 네, protector인데 굉장히 이 디자인적으로 뭔가 방해를 하지 않으면서도 충분한 보호 성능을 갖출 수 있도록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돌출이 되어 있고요. 어, 제가 이 엘르베이트 MIURA S 부츠를 신고 가장 첫 느낌이 뭐였냐면, 아, 이게 새 거가 맞나 라는 느낌이 엄청 셌었습니다. 음, 분명히 방금 박스를 뜯어서 착용을 했는데 마치 제가 계속 신고 다니던 것처럼 큰 불편함이 없었던 그런 모델이어서 첫 느낌도 좋았고요. 동일한 급의 이제 기타 브랜드들과 봤을 때 가격은, 음, 비슷합니다. 네, 비슷합니다. 삼십만 원 초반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가격은 비슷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브랜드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어, 충분히 믿고 쓰셔도 될 거라고 제가, 아, 생각합니다. 롱부츠를 사용하셔야 되는 이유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사고가 났을 때 또는 뭐 제자리에서 넘어지셨을 때 발목이 깔리면서 부상이 나는 것을 막아주는 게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기능은 무엇이냐면, 주행을 할 때 나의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가장 나의 몸의 중심이 되는 하반신을 완전히 고정시켜주고 나의 몸에서 힘이 빠지게 해주는 그런 역할이 부츠인 것이거든요. 음. 그런데 이 엘리베이트 부츠가 그 부분이 충실하지 않았나라는 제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영상에서도 나오겠지만 과격한 주행을 나름 했습니다. 그래서 코너링도 해보고 조금 급박한 기어 변속, 체중 이동 이런 걸 모두 시도해 봤을 때 전혀 뭐 불안하게 만들거나 그러지 않았고요. 자세 유지도 충분히 잘 되고 있었습니다.
부츠가 발목 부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탱을 해주지 않으면 이 주행에 필요한 체중 고정과 각도 유지를 여러분들이 다 발목 또는 종아리 힘으로 계속 유지를 하셔야 돼요. 근거리에서 타실 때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장거리 주행도 하셔야 되고 또는 뭐 서킷에서 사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체중 고정, 발목에 대한 힘 빠짐을 서포트 해주는 것이 충실한 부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런 류의 세미 스포츠 모델들은 좀 장시간 사용하시게 되면 발목이 지인하면서 이제 너무 흐물흐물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부츠들은 조금 사용을 자제해 주시는 게 좋지 않나. 찢어지지 않았다고 그 부츠가 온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충분히 잘 만들어진 부츠라고 예, 느껴집니다. 예, 무게도 상당히 가볍습니다. 얘는 지금 여름 모델이기 때문에 더 가벼울 거예요. 더 가벼운 것이고 겨울 모델도 있어요. 겨울 모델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에 의해서 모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자, 숨겨진 마지막, 마지막 로고를 찾았어요. 이렇게 해서 열 개까지네요. 보시면 깔창도 그냥 일반 깔창이 아니에요. 쿠션이 있어요. 쿠션이. 쿠션이 있기 때문에 장시간 주행을 했거나 이제 걸어 다니실 때 또 발이 아프지 않도록 이렇게 섬세한 배려까지 들어가 있다. 음, 리뷰를 하면서 너무 까는 거 없이 칭찬만 하는 거 아니냐. 네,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저는 네, 제가 산 게 아니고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좋은 것만 말씀드려야 돼요. 음. 좋은 것만 말씀드리면 안 되죠, 사실. 네, 나쁜 것도 말씀드려야 되는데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나쁜 거를 일부러 제가 막 흠을 잡지 않는 이상 나쁜 점이 없습니다. 음. 제가 지금까지, 예, 제 바이크 경력이 대략 약 한 이십오 년 정도 되고요. 그동안 신어온 부츠들이 각 브랜드별로 아주 다양하게 있는데, 얘는 신고 다녔을 때 뭔가 그동안 제 나름 정립해 놓은 어떤 그 부츠로서는 이래야 된다, 그런 부분들에서 거슬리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 부츠가 런칭이 되면서 충분한 어떤 정보력을 가지고 연구를 많이 해서 만들어내지 않았나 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입문하시는 분들, 이 엘르베이트라는 브랜드가 생소하시겠지만, 음, 충분한 값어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좋은 방향으로 고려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